미국 남부에 거주하고 있는 팔십오 년생 인상과 능력, 훈훈한 컨설턴트 미혼 남성을 소개합니다. 이분은요, 한국, 미국 문화에 익숙하고 한국 음식을 좋아하는 기독교인 여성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싱글들은 몸이 아플 때 외롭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렇게 보면 결혼은 거창한 게 아니라 아프고 힘들 때 옆에 있어줄 사람을 만나는 것이 아닐까 싶은데요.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 저녁을 만들어 먹고 집 주변을 산책하며 대화하는 소박한 행복을 꿈꾸는 남성 한 분을 소개합니다. 저희 제니 매니저가 추천하는 회원이고요. 팔십오 년생 미혼입니다. 미국의 명문대 석사를 졸업하고 유명 컨설팅 회사의 컨설턴트로 일하고 있습니다. 이남 중에 첫째고요. 키는 백팔십이 센티미터, 종교는 기독교입니다. 훤칠하고 준수한 외모의 남성입니다. 이분이 근무하는 컨설팅 회사는 미국 대도시마다 지점이 있는 아주 유명한 회사인데요. 그래서 원하는 지점으로 이동 신청을 할 수 있어서 미국 전역에서 만남이 가능합니다. 한국에서 중학교까지 다니다가 아버님께서 지사 발령을 받으시면서 미국에 간 남성입니다. 그래서 한국어, 영어 둘 다 편하게 구사할 수 있고요. 한국 문화도 좋아하고 미국의 직장 문화도 좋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주말에나 연휴가 되면 마음이 좀 허전해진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선우에 가입을 했습니다. 마음에 드는 여성을 만나 예쁘게 가정을 꾸리고 자녀도 낳아서 행복하게 사는 것이 지금 가장 바라는 일이라고 합니다. 여행을 다니기도 하고 때로는 그냥 집에서 편안하게 누워 영화 보는 것도 좋아한다고 하고요. 평소에는 동네를 걸어 다니는 걸 좋아한다고 합니다. 햇빛과 바람을 느끼며 걷다 보면 마음이 편안해진다고 해요. 매일 다니는 산책길을 이제 혼자가 아닌 둘이서 걷고 싶다고 합니다. 하루 일과를 마치고 함께 저녁을 만들어 먹고 산책을 하며 하루 있었던 일을 얘기하는 평화로운 일상이 가장 소중한 것 같다고 하는 분입니다. 결혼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를 존중해주는 마음, 작은 일에 감사를 표현하는 마음이라고 합니다. 이 남성이 원하는 여성은요, 같은 기독교인을 선호합니다. 나이는 두 살 연상부터 여섯 살 연하까지를 선호하고요. 미국에 거주하시는 분, 한국 문화, 미국 문화에 익숙한 분, 한국 음식을 좋아하는 분을 만나고 싶다고 합니다. 부모님처럼 나이 들면서 서로 위해주고 아껴주는 그런 부부가 되고 싶다고 하는데요. 준수한 외모에 훤칠한 키, 탄탄한 경제력과 좋은 인성을 가진 멋진 남성입니다. 이분과의 만남을 원하는 미국 전역의 여성분들은 저희 제니 매니저에게 연락주시면 좋은 만남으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망설이고 고민할수록 인연을 찾는 시간은 더 오래 걸립니다. 유능하고 준비된 싱글들이 많은 커플닷넷에서 만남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가입하셔도 이미 절반은 성공, 좋은 만남으로 백 퍼센트 성공할 수 있습니다.